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장난은 안 쳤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다른 분들, 다른 선생님들처럼 했다 하면 저분 굿 했겠지. 근데 내가 보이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내 몸에 병이 있어. 그러면 내 몸의 병을 우리네가 고쳐줄 수는 없어. 병원을 가셔야지. 암덩어리가 있는데 그 암덩어리 내가 굿해서 빼줄 수 있어? 난 그런 자신 없어. 내가 보이는 그분은 병원이 시급하신 양반이지, 조상의 탈로 인해서, 뭐 산소 탈로 인해서, 뭔 탈로 인해서 그래 다 좋다 이거야. 그걸로다가 내 조상이 나한테 암을 줬을까? 병을 줬을까? 내 몸뚱아리가 좀 살아야 조상 대우를 하는 거지. 도대체 암덩어리 있는 양반한테 뭔 굿을 해야 되는 거야 대체. 병굿? 병굿 하면 암덩어리 떨어져 나가나? 떨어져 나가는 선생님 계시면 저한테 전화 좀 주세요. 좀 배우게. 저도 실질적으로 좀, 좀 점을 봤으면 좋겠어.
음.
우리네 선생님들 좀 제발 좀 굿이라는 거 좋죠. 하지만 좀 해야 될 사람과 하지 말아야 될 사람이 분명히 정해져 있고, 겁박하고 협박해서 정말 그렇게는 하지 맙시다. 좀 제발. 아파서 왔으면 병원을 가라고 일러주는 게 우리네가 해야 될 일이고, 그 병을 고치고 나서 감사합니다 하고 찾아오면 그 다음에는 이래저래 해서 이렇게 해서 당신이 이렇게 탈이 나서 이러니 그거를 해결을 합시다. 난 이게 맞다고 봐.
그럼 저런 분 같은 경우는 대수대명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?
장이 다 썩어 문드러졌는데 대수대명 친다고 깨끗해지겠어?
음.
나도 암수술을 했지만 그렇게 해서 대수대명 쳐갖고 암이 없어지고 그게 병이 낫는다 하면 내가 뭐 한다고 들어가서 암수술을 해. 절대 안 되는 겁니다.
안 된다?
그러니 제발 좀 협박하고 겁박해서 사람 목숨 가지고 장난치지 맙시다.